안녕하세요, 오주은입니다. <laughs> 또 밖에 나왔어요. <laughs> 어쩜 이렇게 요즘 날씨가 좋은지요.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날씨가 좋다 못해 조금 뜨겁기도 하네요. 이제 여름이 오려나 봐요. 오늘은요, 여러분, 정말 이렇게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또 목이 마르고 <laughs> 시원한 것이 먹고 싶을 때, 마시고 싶을 때 딱 좋은 모히토 아시죠? 제가 오늘 모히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정말 그 모히토는 보기만 해도 시원한 청량감이 느껴지는 그런 음료수죠. 칵테일로도 마실 수 있고 그냥 음료수로도 마실 수 있는 모히토를, 정말 간단한 모히토를 제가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모히토에 들어갈 라임이 일단 가장 중요한 우리 라임. 안에 들어갈 음료수, 탄산수 준비했고요. 약간의 알코올이 필요하시다면 요 럼이라고 하죠. 럼, 이게 투명한 색상의 럼을 준비했어요. 바카디라는 것을 준비했고요. 라임 주스, 뭔가 조금 맛이 조금 더 강하게, 라임 맛을 강하게 느끼고 싶다 할 때 요 주스를 넣어주면 되고요. 설탕, 단맛을 주는 설탕. 모히토에 양념이면서 빠질 수 없는 애플민트도 제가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일단 유리잔이 필요해요. 예쁜 유리잔. 여기에다 직접 만들어 먹을 거라 그냥 사용하실 유리병, 유리잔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라임 들어갑니다. 라임을 일단 이렇게 자르고요. 이 하나는 즙을 내는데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하나는 이렇게 썰어줄게요. 라임 세척하는 방법은요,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사용했어요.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넣은 물에서 씻고 흐르는 물에 또 씻고, 왜냐하면 껍질째 사용할 거기 때문에 껍질을 아주 잘 세척을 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됐으면요, 요 즙도 미리 짜놓겠습니다. 이렇게 즙 찔끔 나왔어요. 이제 사용할 거고요. 이 유리잔에 라임을 조금 넣고요. 설탕도 넣을게요. 이제 기호에 따라 넣는데요. 얼마나 넣을까요? 저는 조금 달콤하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4-5스푼? 그다음에 애플민트도 조금 우리가 사용을 할게요. 이거를 따서 씻어 오겠습니다. 고맙다 애플민트야. 예. 자, 이렇게 넣고 이제 애플민트 잎을 조금 띄어서 같이 넣어 볼게요. 깨끗이 씻었어요. 향이 아시죠? 애플민트 향 다 아시죠? 사과향도 나고 민트향도 나고 너무 향기롭고 정말 좋네요. 넣었죠? 자, 이렇게 됐죠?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? muddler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냥 이런 나무 밀대 같은 작은 밀대로 빻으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전용 muddler로 빻으셔도 되는데 이걸 이제 빻으셔야 돼요. 설탕이랑 라임이랑 잘 스며들도록 유리가 깨지지 않을 정도로. <laughs> 향이 와, 벌써부터 시원하네요. 오, 여기 국물 즙도 나오고 있는 거 보이세요? 와, <laughs> 국물이 보여요. 네, 됐죠? 여기다가 이제 바카디부터 갑니다. 이거는 오늘 저희 남편을 위한 바카디입니다. 그런 비율은 기호에 따라 이제 알아서 좋으실 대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, 저는 그냥 요거 한 소주잔으로 하나만 넣을게요. 탄산수. 소리만 들어도 이 청량감 시원하네요. 짠짠짠짠짠짠짠. 아까 짰던 그 라임즙도 넣을게요. 조금 더 진하게. 여기서 끝이냐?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, 여러분? 날씨 너무 덥잖아요. 이제 얼음이 들어가야죠. 제가 또 여기 싸왔어요. 짜잔. <laughs> 짜잔. 집에서 본 얼음. 근데 저는 이런 두꺼운 얼음보다 조금 이렇게 조각조각 작은 알갱이의 얼음이 더 먹음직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여기서 깨야 되는데 소리가 엄청나겠죠? <laughs> 어떡하죠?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깨지죠? 이렇게. 이런 얼음이 더 시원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? 카페에서 이렇게 나오면 더 맛있어 보이고, 그쵸? 너무 시끄러운가요? <laughs> 이렇게 깨졌어요. 깨진 얼음을 넣겠습니다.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? 이렇게 됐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얼음이 이렇게 뭐 요리를 하는 동안에 아니면은 뭐 혹시라도 뭐 촬영을 하시는 동안에 얼음이 좀 녹았다, 그래서 먹어봤더니 조금 싱겁다 그러실 때는 이게 있어요. 급조. <laughs> 이 라임 주스, 이거를 좀 넣어주시면 또 라임 맛이 확 살아나니까 얼음이 녹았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걸 넣어주시면 돼요. 이거 넣어서 섞어줄게요. 섞은 다음에 또 디스플레이 한번 가볼게요. 넣어볼게요. 좀 넣고 그거 할까요? 그거? 슬라이스해서 옆에 꼽는 거 할까요? 말까요? <laughs> 한번 해볼까요? 그래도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해서 뽑아주면 완성. 빨대가 있어야겠죠? 자, 빨대. 스테인레스. 정말 이거조차도 정말 시원해 보이죠? 짠 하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정말 간단한 모히토 완성! 자, 완성됐습니다. 이거는 알코올이 들어간 거고요. 이건 저희 남편 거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논알콜. 아까 그 럼주 그 바카디만 빼고 그냥 탄산수로만 했어요. 탄산수와 그 나머지는 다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이들도 먹을 수 있겠죠. 조금 더 달콤하게, 조금 더 맛있게 주스처럼 하면 아이들도 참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여름 음료인 것 같아요. 보세요. 색깔 보세요. 진짜 초록초록. 저 초록초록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나왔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초록초록 또한 이 시각적으로도 청량감, 시원함을 느껴주는 것 같아요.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 <gasps> 향긋하고요. 또 주스 같기도 하고 탄산수가 들어가서 톡톡톡톡톡톡톡 얼음이 들어가서 시원하고 애플민트의 상큼함, 라임의 상큼함이 정말 앞으로 다가올 이 더위를 날려줄 만한 정말 훌륭한 음료네요. 자, 여러분도 진짜 간단하죠? 오늘 정말 간단해요. 이거 한 잔씩 드시면서 칵테일로도 드시고 주스로도 드시면서 이 더위를 함께 <laughs> 이겨보아요.